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주니보이 준입니다. 제가 해볼 게임은요, 브롤스타즈입니다. 그래서 브롤패스 누르면요, 자, 여기 쭉쭉 가보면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모아놨던 보상들이 아주 많죠. 여러분들 오늘 한번 제가 모아놨던 보상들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그래서 백 골드 받아주고요. 아예 코인 받아주고요. 브롤 상자에서는 과연 뭐가 나올 수 있을까요? 아하, 안 나왔네요. 우선 기어 스크랩 나왔고요. 아하, 역시나 안 빛났네요. 자, 다음은요, 바로 피피 얻을 수 있네요. 피피는요, 우선 저한, 저는 롤라한테 줄게요. 자, 바로 롤라 주고요. 자, 그러면 레벨 일 렙 할 수 있겠네요. 총 삼 렙이 있네요. 자, 대형 상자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 바로 좋은 거 나게 해주세요. 우선 기어 스크랩 나왔고요. 과연 여기서 빛날 수 있을까요? 아하, 안 빛났네요. 아, 이게 빛났으면 좋았을 텐데요. 자, 우선 다음 박스는, 아, 이거 십 보석 받아주고요. 여러분들 대형 상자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 바로 좋은 거 나게 해주세요. 우선 기어 스크랩 나왔고요. 여기서 제발 빛나야 되는데요. 아, 이번에는 안 빛났네요. 어, 버즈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써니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브롤 상자입니다. 여기서는 나오기가 아주 힘들거든요. 어, 아, 아, 저 나오는 줄 알았네, 알았네요. 기어 스크랩 나왔고요. 자, 역시나 안 나왔고요. 이거 여러분들 스타파워 아니면 이거 가젯 아니면 신규 브롤러 없나, 안 나오나요 혹시? 대형 상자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 바로 좋은 거 하게 해주세요. 아, 오, 기어 토큰 저항 나왔고요, 여러분들. 아, 팸 하나 나왔고요. 자, 이제 메가 상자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 바로 좋은 거 하게 해주세요. 아, 오, 여러분들 일곱 개예요. 이거 여러분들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방금 여섯 개였거든요. 백 퍼센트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두 개거든요. 자, 바로 하나 주고요. 여러분들 제 말대로 나왔죠. 과연 여기서 신규 브롤러 아니면 가젯 아니면 스타파워 아니면 과연 기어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바로 눌러줍니다. <laughs> 아, 기어네요. 타라 가젯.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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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젯이죠. 초능력 증폭기였네요. 아하, 근데 가젯 나왔네요. 브롤 상자에서는요, 과연 뭐가 날까요? 아, 여기서도 꽝이네요. 어, 롤라 나쁘지 않은데요, 여러분들. 자, 우선 다 해주고요. 와, 이제, 이제 여러분들 별로 안 남았는데요. 그래도 좀 많이 남았네요. 칠십오 피피는요, 바로 롤라한테 줄게요. 자, 롤라 어딨죠? 어, 여기 있네요. 자, 바로 피피 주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브롤 상자입니다. 어, 근데 이거 메가 상자가 아니었죠? 자, 여기서는요. 아, 역시나 여기서도 꽝이네요. 여기서 기어나 나왔으면 오히려 좋았는데요. 자, 이제 십 보석이고요. 이제 또 메가 상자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 바로 좋은 거 나게 해주세요. 자, 이제 누릅니다. 오, 여덟 개요. 그러면 여러분들 원래 기어가 없었으면 여러분들 일곱 개거든요? 아, 아닌가요? 아하하, 아, 아니죠. 자, 과연 여기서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이제 네 개고요. 자, 이제 세 개입니다. 여기서 과연 빛날 수 있을까요? 오! 어, 이거 두 개 진짜였네요, 여러분들. 과연 신규 브롤러가 나올 수 있을까요? 아하하! 팽, 가제, 팝콘 폭탄이었네요. 어, 근데 팽은 나쁘지 않거든요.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 바로 신규 브롤러 나오게 해주세요! 아하하, 안 나왔네요. 서지, 스타파워, 맥시멈, 블래스티입니다. 아하, 근데 두 개는 나온 건 좋지만 신규 브롤러가 안 나왔네요. 자, 우선 마저 까줄게요. 자, 우선, 우선 브롤 상자 까주고요. 아, 이제 세, 이제 두 상자 남았거든요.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 바로 이거 신규 브롤러 나오게 해주세요. 오, 기어 토큰 피해 나왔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한테는 기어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기어가 나와서 아주 다행이네요. 백, 이백 코인 받아주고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 바로 조언하게 해주세요. 우선 여기서 기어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기어가 아닌데요. 어, 여기서 빛날 수 있나요? 아, 결국에는 안 빛났네요. 이렇게 해서 기어는 몇 개인지 까먹었지만 스타파워 그리고 가젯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